이야기는 뉴욕의 바쁜 거리에서 시작됩니다. 구조대원 조나단이 거리를 걷던 중 보호자 없이 홀로 서 있는 유모차를 발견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했지만 낯선 불안감이 그를 감쌌습니다. 조나단이 다가서자 유모차 안에서 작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손잡이에 테이프로 단단히 붙여진 작은 쪽지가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뜯었습니다. 쪽지의 내용은 간결했지만 그 안에 담긴 절망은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를 데려가 돌봐주세요. 저는 더 이상 이 아이를 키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이 아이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유모차 안에 있는 이 아이를 따뜻한 곳으로 데려가 주세요. 조나단은 충격 속에 유모차 덮개를 열었습니다. 안에 있던 것은 사람이 아닌 고양이 얼룩무늬였습니다. 겁에 질린 눈으로 조나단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아이를 버리면서도 유모차라는 마지막 사랑의 포장을 해준 것입니다. 그들의 절박한 상황이 고스란히 유모차와 쪽지에 담겨 있었습니다. 부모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를. 조나단은 즉시 고양이들 구조단체로 옮겼습니다. 수의사는 탈수 상태였으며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차가운 인도 위에서 생명을 잃었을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조나단의 순간적인 관심과 쪽지에 담긴 절박한 외침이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따뜻하고 안전한 곳에 도착하자 비로소 경계를 풀었습니다. 배불리 우유를 먹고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잠든 아이 모습은 마치 유모차에 담겨 안전하게 보금자리에 도착한 사랑스러운 아기 같았습니다. 유모차에 담겨있던 절망적인 쪽지는 아기, 고양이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만든 희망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유모차는 더 이상 버려짐의 상징이 아닌 가장 절박한 순간에도 존재하는 사랑과 연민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고양이는 이제 곧 완전히 회복하여 쪽지에 담긴 염원대로 영원한 사랑을 줄 따뜻한 가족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